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오늘은 뽁구가 다이너마이크의 아주 잔인한 진실을 알려드리러 왔는데요. 다이너마이크는 매우 잔인한 도살자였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brawler 선택 화면에 가서 다이너마이크를 클릭하면은 보셨나요? 다이너마이크가 점프를 할 때 모자 속에 생명체가 하나 있습니다. 산타 다이너마이크 머리 위에도 닭이 있습니다. 다이너마이크 머리 위에도 닭이 있습니다. 닭은 약 오십 일 만에 성체로 성장하는 매우 성장이 빠른 조류입니다. 등에 있는 냄비 보이시나요? 네, 색깔이 녹색입니다. 백설공주 같은데 복을 제조할 때 보면은 녹색입니다. 이 녹색 독국물 속에 닭을 집어넣은 것이죠. 저희는 이 잔인한 진실을 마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잔인한 다이너마이크로 상대를 수류탄으로 터트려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제 알다시피 다이너 머리에 닭이 있습니다. 닭이 이게 보면은 셰프 다이너 등에 있는 이 잔인한 냄비가 무지하게 더럽게 생겼어요. 저기에 잡혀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저기 들어가서 어, 닭도리탕이 됐는지 삼계탕이 됐는지 닭게장이 됐는지 어떻게 알아요? 어, 셰프 다이너 이놈의 새끼 아주 잔인한 새끼예요. 어, 자, 페니, 페니랑 제시 조합. 어, 너네 그거 먹으러 가면은 go to the area 임마. 죽어 임마. 어우, 살았네. 자, 우리 레온, 레온, 어, 레온 데리러 간다고 하려고 했는데 레온이 죽어버렸습니다. 잠깐 빠지겠습니다. 자, 머릿속에 있는 닭은 보이지가 않네요. 인게임에서는 모자가 들리지가 않아가지고 어, 닭이 보이지가 않아요. 자, 얘라도 잡아먹읍시다. 얘라도 잡아먹읍시다. 자, 얘라도 잡아서 맛있게 냠냠. 자자자, 죽어라. 응, 나는 좀 체력 좀 채울게. 우리 에브베비가 마무리. 자, 이거 먹으러 오면은 너도 죽는다. 자, 그리고 에브베비 보석 먹어오면은 저는 살짝 빠져 있다가 던져주고 다시 빠지고. 아, 찰떡호흡입니다. 이제 닭 같은 경우에 성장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 머리 위에 있는 셰프 다이너 머리 위에 있는 거 이거 금방금방 사라지거든요. 그럼 다 어디 가겠습니까? 그리고 닭은 번식도 많이 하는데 다 이 셰프 다이너가 먹는 거예요. 키워서 잡아먹는다? 키잡? 아, 키잡. 무서운 셰프 다이너. 진짜 무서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자, 왼쪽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 셰프 다이너의 고추. 어, 야야, 쟤 죽겠는데, 이제? 응, 잘 죽어. 응, 잘 죽어. 자, 딴따다단 쇼다운. 자, 저거 좀 끝낼까요? 타워 좀 끝내고, 타워 좀 안전빵으로 끝내놓고, 자, 오는데, 자, 내 궁극 맞고 죽어라. 승리!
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위쪽에 콜트랑 나는데, 아, 상자 운이 안 좋아요. 왼쪽에, 오른쪽 이제 구석 다섯 시 방향에 뭐 하나 나올 때가 있는데 이번에 안 나왔습니다. 이거 먹고, 자, 왼쪽 어, 제시. 자, 오른쪽으로 저희 어, 레온이 갔는데 레온이 상자를 먹었고요. 자, 센터. 센터에 쪼고쪼고쪼고 잡아줘야겠죠. 잡아주고, 자, 아, 이거 죽 써서 남 좋은 일 했네. 남 좋은 일 했어요. 그러면은 좀 뭐 센터라도 하나 먹죠. 자, 여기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견제를 좀 하면서 궁게이지를 좀 채울 필요가 있어요. 제시페니 조합, 제시페니 조합. 어, 상당히 붙으면은 망하는 조합이거든요. 자, 저는 여기에서 견제를 좀 해주고, 저희 레온이 달리고 있죠? 어, 왼쪽으로, 어, 뭐야, 뭐야, 저기, 나중에 먹으려고? 아, 미리 먹게 해야지. 그래야지 두 개라도 적게 먹지. 자, 저희도 합쳐져야 되는데 이게 흩어져 있습니다. 제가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있으면 양각 잡힐 것 같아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저희 레온이 어, 교전 중이라서 못 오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제가 가서 이렇게 합류를 해주고, 뒤오니까. 자, 이쪽에 이제 밀면은 양각 잡힐, 잡힐 것 같거든요. 어, 저기, 저기. 뭐야. 아, 레온이 궁극 써서 저기 서 있었구나. 자, 잡았고요. 여기 또 레온 슬슬 나올 것 같거든요. 전 총알 잠깐 갈무리하고. 어, 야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우, 깜짝이야. 어, 이거 파워큐브가 많았으니까 망정이지 적었으면 죽을 뻔했어요. 이 센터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 번씩 던져보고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아, 제시. 제시 쪽 노리면서, 자, 다 같이 죽어라. 안녕, 친구들. 어? 어, 자자자자자자, 이거 제가 끝내야 됩니다. 이거 끝내야 돼요. 자, 끝내야 돼요. 어, 죽어라. 이거 맞고 죽지? 오케이! 일 등! 우와, 센터 다섯 개야? 먹으러 가야겠는데? 야, 센터 다섯 개야. 먹으러 가야겠어, 이거. 이거 분명히 먹으러 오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저 갑니다. 무조건 갑니다. 가서 싹 먹고 다 같이 죽자. 응, 같이 죽자. 자, 우리 편 세게 해줬으니까, 자, 이거 먹고 너네 다 죽어라. 뻥! 자, 저는 죽었지만 우리 편을 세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죽었지만 저희 편을 세게 만들었으니까, 자, 에브메바 살아야 돼. 내가 너를 위해 강력하게 너를 키워줬는데 왜 다른 애들도 세졌냐? 자, 저 나왔고요. 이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이제부터, 와, 야, 쟤네, 쟤네, 오우씨, 왜 이렇게 세 다들. 이거 한 방 맞으면 나 죽겠는데. 자, 이거 여기 선인장 뒤에서 잘 재야 돼요. 궁 양각 잡히면 망합니다, 이거. 자, 양각 잡히면 망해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 오, 오, 와. 야, 한 대 맞았는데 십칠 남는 거 이거 실화냐? 너무 세다. 파이퍼 지금 몸 좀 사려야 될 것 같아요. 궁게이지만 좀 채우겠습니다. 자, 우리 편 안 죽게 미리 이렇게 견제샷 좀 날려주고 체력 채우고, 체력 채우고 갈게요. 어, 파이퍼 잡았구나. 나이스 샷. 자, 이거 궁극 때문에 이제 나오거든요. 나오거든요, 쟤. 자, 그리고 여기 부시에도 하나 숨어있네요. 부시에도 하나 숨어있으니까 부시 체크 한번 해주고, 자, 부시 체크 한번 해주고, 자, 여기 부시 체크. 어, 여덟 개. 저희도 뭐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아요. 자, 던져서 죽어라. 내 궁극 맞고 죽어라. 너도 이거 맞고 죽어라. 뻥 뻥. 끝났쥬. 일 등. 어, 시작했습니다. 와, 이번에는 상자가 되게 잘 나왔어요. 근처에 무려 세 개나 나왔습니다. 이거 다 먹어주면은 이제 교전하기 좀 수월하거든요. 자, 요거 요거 요거. 와, 다섯 개나 먹어. 이거 설마 왼쪽 모서리에도, 아, 모서리에는 안 나왔네요. 모서리에는 안 나왔고요. 자, 이쪽에 양각 안 잡히게 조심하면서 왼쪽 밑에부터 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에서 저희 쪽으로 지금 치고 오기 때문에 저희도 양각 안 잡히려면은 반대로, 반대로 밀어줘야 돼요. 자, 오른쪽 계속해서 가서 밀어줘야 됩니다. 밀어줘야 돼요. 어, 야야, 페니, 페니. 자, 여기서, 야, 양각 잡힙니다. 이러다. 어, 양각 잡혀요. 계속 빠져야 돼요. 빼, 빠져야 돼요. 돌아야 돼요. 돌아야 돼요. 자, 이거 너무 많이 여기 몰렸는데 여기 탈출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어떻게든 생존하는 팀이 이깁니다. 야, 데릴가 굴러댕기다가 뒤지고. 자, 오른쪽, 오른쪽 팀. 오른쪽 팀 지금 숨어 있어요. 자, 크로우 잡나요? 어, 크로우 죽어라. 아싸, 죽었고. 쇼다운. 와, 이거 미쳤네. 이거 다섯 시, 아, 여, 일곱 시 방향에서 뭉쳐가지고 그냥 다들 미친듯이 싸웠습니다. 자, 이거 궁극 맞고 죽어. 응, 잘가, 다이너. 어, 내 옆에 왔다. 내 옆에 왔다. 내 옆에 왔다. 오케이, 승리! 와, 이거 일 등 할 줄 몰랐는데 진짜 개판 오 분 전이었습니다. 아, 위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위에 두 개가 있고 밑에 하나가 있는데 자, 이거 저기 오면은 안 되거든요. 두 개 먹어주고 잽싸게 한시 방향에 오케이, 하나 복권 당첨됐습니다. 하나 복권 당첨됐어요. 자, 가서 먹어주고 잽싸게 다시 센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상자가 잘 나온 판은 사실 게임이 잘 풀려요. 또 한 이, 삼 등 하는데 근처에 상자 안 나온 판에 적을 딱 만났는데 적은 파워큐브가 한 세네 개 정도 돼. 그럼 그 게임 완전 어렵더라고요. 어, 상대 이 다이너네. 이거 우리 레온이 궁극 게이지 채우는 순간 너네 끝장난다. 다이너야, 너네 양각 잡혀서 이제 끝날 것 같다. 응, 안 맞아. 응, 다이너 잘 가고. 자, 어, 잘 가. 자, 우리 레온 지켜드리겠습니다. 제가 던져서 요렇게 팀플 오졌다리 오졌다. <laughs> 오졌다리 오졌다. 자, 이제 계속 싸워야 돼요. 어, 듀오 쇼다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싸워야지 이게 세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싸웁니다. 자, 가서 잡아주고, 우리 또 레온, 레온한테 붙으면 안 되니까 아직 체력 없어서 견제샷 한번 날려주고, 탄창 세 개 모았으니까 갑니다. 가자. 지옥으로 가자. 여기 있지? 오른쪽. 어, 뭐야? 어디 있는데? 아, 궁극 쓰고 쬐어? 어, 이 자식이 궁극 쓰고 쬐네. 어, 왼쪽으로 갔네요. 그럼 왼쪽 잡으러 갑니다. 가자, 지옥으로. 어. 자, 음, 잘 가. 너 이거 맞고 죽을 거야. 뻥. 자, 너도 이거 맞고 죽자. 아, 자살. 그래서 현명한 선택이야. 현명한 선택. 아, 에브벳 잔인하네. 제가 알아서 죽겠다는데 그걸 또 마무리샷을 날려버리네.